반갑습니다, 여러분. 비트 현물 관점에서 좀 봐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꾸 어디에서 다른 유튜버분 강의를 보고 오셨는지 비트코인 현물을 지금 사도 되냐고 고민 중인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현물 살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현물을 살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멤버십 내용인데 대충 한번 풀게요. 어떤 관점에서 매매를 해야 하는지요. 일단 주봉을 봅니다. 주봉을 봐요. 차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면요. W에서 추세 전환이 숏에서 롱으로 발생을 하고요. M으로 롱에서 숏으로 추세 전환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W로 추세 전환이 발생한 후에 올라갑니다. 떨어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M이 나와야만 떨어져요. M이 안 나오면 어디서든가 M이 나옵니다. 이 자리에서 나오든 위에서 나오든 그 위에서 나오든 M이 나오고 떨어집니다. 이런 자리를 추세 전환 자리라고 하고요. 이 자리를 추세 전환 자리라고 하고 이 어딘가에 추세가 컨펌이 나는 추세 컨펌 자리가 있습니다. 현물은 큰 파동에서 추세 전환 자리와 추세 컨펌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이거 보는 방법은 멤버십 들어오시면 하나하나 자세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은 Why와 what만 알려드립니다. How는 이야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고 유튜브에 풀만한 내용은 아니에요. 그럼 어디에서 롱을 탔어야 하냐면요. 자, 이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RSI 지표입니다. RSI 침체 구간에서 RSI 50을 돌파하지 못하고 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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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체 이후에 처음으로 50을 돌파하는 자리. 한 번, 두 번, 세 번 찐돌파. 여기에서부터 비트 올라간다고 현물을 구매했던 사람들이 한 번 흔들리고 여기에서 물렸던 사람들이 한 번 물타고 두 번 물타고 이런 자리에 세 번 물타고 손절하고 네 번 물타고 손절하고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즉 하락이 시작되면 얼마나 떨어지냐면요. 시간값으로 400일 가까이 기다려야 합니다. 고점에서 한번 물리면 400일 동안 시드가 마이너스인 계좌를 유지한 후에야 본전으로 돌아옵니다. 현물을 사야 되는 자리는 침체 구간을 이탈하면서 첫 번째 상승이 발생을 하는 이런 구간을 기준으로 이 맥점을 retest 오는 구간에서만 현물을 사는 거예요. 다른 자리에서는 현물 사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손절 구간이라고 봤을 때 무조건 내 시드의 5%가 갈리도록만 매매를 해야 합니다. 손절 자리가 보이잖아요. 손절 자리가 W 기준에서 전 저인 이곳을 기준으로 손절을 하겠다라고 잡으면 내가 이곳까지의 기준을 계산해 봤을 때 20% 마이너스잖아요. 근데 제가 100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0만 원 풀 시드를 진입을 하면 20% 손절이 나니까 마이너스 20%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강제로 5% 손절로 맞추게끔 분량을 조절을 해야 돼요. 4를 나누면 되겠죠. 20에 4를 나누면 5니까 100에도 4를 나눕니다. 그러면 내 총 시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 25만 원만 가지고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 손절이 나면 5% 손절이 발생하도록, 이런 식으로 내가 선택한 투자가 실패했을 때 5%만 손실을 보고 나의 잘못된 관점을 잘라낼 수 있도록 매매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런 자리에서 현물을 사는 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저는 이런 자리에서만 현물을 삽니다. 이런 자리에서만. 이런 자리가 잘 안 오지 않나요? 잘 안 옵니다. 이런 자리에 사서 오래 가져가야 돼요. 오래 오래 가져가야 돼요. 이게 주봉 관점에서의 타점인지 달봉 관점에서의 타점인지를 보고 타점을 기준으로 7개에서 13개 캔들 동안 포지션을 유지를 합니다. 주봉이기 때문에 7주, 대충 2달, 13주에서 3달 정도 포지션을 내가 진입과 동시에 손절하면 5% 손절하고 이 정도는 포지션을 유지할 거야 라고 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맞췄을 때는 길게 먹어요. 틀렸을 때는 짧게 먹어요. 손절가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5%예요. 그러면 이만큼이 5%인 거거든요. 이거를 붙여넣기를 하면 몇 퍼센트 수익인지 계산이 됩니다. 50, 15, 20, 25%까지 먹을 수 있는 구간이었고, 주봉 관점에서 들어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주봉 프랙탈로 봤으니까 13개 캔들을 유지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여기까지입니다. 손절했으면 5%를 손절하고 익절했으면 25%를 먹고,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해요. 현물할 때는. 현물 매매한 자리 정해져 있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는 제가 왜 롱을 봤는지 22년 12월부터 관점 제가 계속 설명을 했어요. 몇 달 동안 여기서 설명을 했거든요. 왜 롱을 타야 되는지 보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이런 하락, 이 매물대가 형성된 후에 마지막으로 장대 음봉으로 떨어졌고 1F, 2F, 3F가 나왔고 4F 상승에 여기를 이 전저를 뚫는 넥라인이 나왔고 W가 나왔고 3일봉으로 봤을 때 타점이 있었기 때문에 롱을 여기서 탄 겁니다. 상승 장악형도 여기서 깔끔하게 상승 장악형이 나와 주었죠. 넥라인 나왔고 여기 깨는, 그리고 W로 상승하는 자리. 이게 아담과 하와 패턴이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롱을 탈 수 있는 자리는 정해져 있어요. 내부 파동으로는 이 자리였고요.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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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여기 또는 이 자리였습니다. 그럼 어디에 손절을 걸어야 하나요? 여기에 걸어야죠. 터졌을 때 5% 시드만 갈리도록 내가 뭐 10억을 투자한다. 그러면 10억을 통으로 다 사는 게 아니라 터졌을 때 5%만 시드가 터지도록 계산을 해서 10억 중에 1억만 투자를 한다든가, 그래도 이게 폭이 넓으면 5천만 원만 투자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하는 겁니다. 계산을 해볼게요.
터졌을 때 16%죠. 그러면은 30% 시드만 가지고 매매를 하면 대충 5.5% 정도 손절을 보게 되겠죠. 10억 중에 3억 정도만 포지션을 롱으로 현물로 여기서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터졌을 때 5% 손절을 하고요. 항상 80% 이상 타율이 나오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해야 하고요. 터졌을 때는 5% 손절이 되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해야 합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7개에서 13개 캔들 유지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3개 캔들 여기를 기준으로 13개 캔들 여기. 그러면 5%, 10%, 10% 수익을 볼 수 있었죠. 못해도 5% 수익은 볼 수 있었죠. 5% 손실 기준으로 80% 이상의 타율 자리에서 5% 수익을 봤다면 이득이죠. 잘 본 거죠. 계속 올라갔죠. 계속 올라가는 건 달봉이나 다른 파동에서의 관점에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이게 결과론적으로 올라간 거지 올라가지 않고 하방 발산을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맥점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달봉에서의 발산이기 때문에 달봉에서 7개에서 13개 캔들 동안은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럼 여기 손절을 걸고 이런 자리에서 롱 타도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왜냐면 손절가가 명확하잖아요. 근데 지금 산다는 건 손절을 롱 손절을 어디에 건다는 거예요? 지금 사면 안 되죠. 지금 살 거면 어디에 손절을 걸려고 그래요? 여긴가요? 전 아닌 것 같습니다. 롱으로 탈 수 있는 자리는 추세 전환 자리, 추세 컨펌 자리, 이 두 자리밖에 없어요. 현물에서 롱을 탈 수 있는 자리는. 또는 이 자리에서 추세 지속 자리가 있긴 한데 이거는 알려드려도 먹기가 힘든 자리고 고수용 자리고, 지금 세 달이 3년 이상 매매 경험이 있고 3달 이상 계좌가 꾸준히 우상향되는 정도의 실력이 있지 않으면 현물 매매는 할 자리가 아닙니다. 이미 롱으로의 추세 전환이 발생을 했고 지금 손절 자리를 여기로 봤을 때 손익비가 말도 안 되게 안 나와요. 그럼 10% 시드만 진입을 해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다들 올라간다, 10억 간다, 100억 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사면 안 됩니다. 유튜브들 그 사람들 뭘 합니까? 차트를 분석을 할 줄 압니까? 뭐 꾸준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받습니까? 본인의 매매 원칙이 있습니까? 이슈 보고 올라갈 거라고 하는 사람들 말을 듣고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슈를 누가 만드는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남들 돈 벌라고 자본가들이 기자도 내고 기사도 내고 뉴스도 내고 하겠습니까? 뉴스에 방송이 되거나 인터넷에 기사가 올라가거나 뭐 수백 명의 사람을 모아놓고 컨퍼런스를 개최하거나 하는 것들이 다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비용을 발생을 시키겠어요? 이 사람들도 투자를 하는 거예요. 본인의 물량을 개미들에게 떠넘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현물 살 자리 아닙니다. 현물 사고 싶으시면 며칠 기다려야 된다 그랬죠? 침체 구간에서 롱으로 나오는 이런 자리를 기다려야 합니다. 과매수일 때는 익절을 해야 하는 자리이고요. 이런 과매수 구간은 익절을 해야 하는 자리이고 침체 구간은 매수를 준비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보여드릴까요? RSI입니다. 다른 건 다 끌게요. RSI만 봐도 됩니다. 많이 볼 필요 없어요. 과매수 구간일 때는 익절을 해야 하는 자리이고요. 침체 구간에서는 매수를 준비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과매수에서는 익절을 해야 하는 자리이고 침체 구간에서는 매수를 준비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지금 어디죠? 침체인가요? 아니죠. 지금 과매수입니다. 달봉에서의 발산이었죠. 달봉에서의 과매수네요. 근데 구매를 한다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현물로 손절 어디에 걸 건데요? 손절 전저 여기에 걸 건가요? 손절 전저에서 여기서 여기에 걸고 샀다고 했을 때 5% 이상 수익이 났나요? 여기까지는 올라야 공평한 게임인 건데 70%까지는.
여기 사겠다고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현물 살 자리. 지금은 좀 알려드릴게요. 추세 전환이 여기서 발생을 했고 추세 롱으로의 추세 확정이 이곳에서 났고 여기에서 추세 지속이 되면서 익절하고 있어야 되는 자리지 상승 포지션으로 현물을 들고 갈 상황이 아닙니다. 현물로 들고 갔다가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물리면 얼마나 떨어지느냐? 저기 기준으로 600일, 저기 기준으로 400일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이 하락을 경험하면서 이 고통을 겪어봤으면 여기에서 롱 못 삽니다. 그래서 안 물려본 사람들이나 사는 거죠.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차트를 볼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나 사거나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M으로 하방 발산을 해서 하락이 시작이 되면 400일 동안 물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왔을 때 수익 볼 수 있을까요? 못 봐요. 여러분들 놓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아, 나 여기서 롱 타서 나 400일 기다렸는데 여기까지 올랐어. 아, 나 본전에 팔자마자 오르네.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차트를 공부를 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모르겠으면은 투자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투자를 안 하면 투자로 돈을 잃을 일은 없잖아요. 굳이 막 부유하게 살지 못하더라도 그냥 열심히 살면 한 3억 정도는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월 200씩만 모으더라도 그냥 빌라 하나 사서 가격이 많이 오르지도 떨어지도 않으니까 사는 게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월 200, 300은 모으지 않나요? 가정이 있으면 이것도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일반 직장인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현물은 사시면 안 됩니다. 현물 사시고 싶으시면 이런 자리를 기다리십시오. 과매수 탈출하고 침체 구간에서 400일 가까이 올라가기 위한 우리의 큰 형님들이 물량을 모아야 우리도 이때 가서 붙는 겁니다. 개미들이 돈 벌 수 있는 자리는 정해져 있어요.
이상입니다. 그러면 뭘 해야 하나요? 소액으로 선물로 시드를 불리십시오. 뭐 1000불로 만불 찍기를 하신다든가 롱숏을 다 보면서 양방향 매매를 해야 해요. 지금은. 언제까지? 달봉에서의 숏 추세 전환이 발생할 때까지. 추세 전환이 이대로 발생할지 이렇게 발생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달봉에서의 하락 확률이 80%가 세팅이 될 때까지는 그 아래 파동으로 롱숏 롱숏을 다 보면서 줄먹줄먹을 해야 하고, 낮은 timetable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5% 손절을 기준으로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매매를 해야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매매한 자리가 뭐 이런 자리라고 봤을 때 손절을 어디에 걸 것인가? 여기에 걸어야겠죠. M으로 떨어지는 전고니까 레버리지를 어떻게 쓸 것인가? 터졌을 때 5%가 터지도록 10배 숏. 포지션 어떻게? 3개에서 5개 캔들을 칼 익절. 언제까지? 10% 누적 수익이 될 때까지. 그러면 3개 캔들 익절. 수익 5%. 똑같아요. 이러면은 날봉에서 현물로 5% 먹으나 선물로 5% 먹으나 더 가요, 더 가요. 배 아프죠? 하지만 기계적으로 3개에서 5개 캔들에서 익절. 10% 수익 볼 때까지. 왜냐하면 지금은 그냥 일자로 떨어졌지만 이런 자리가 retest가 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 먹고 리트 왔을 때 또 들어가서 한 번 더 먹고, 여기서 리트가 왔죠. 한 번 먹고 한 번 더 먹고, 리트 왔을 때는 7개에서 13개 캔들도 가능하고 3개에서 5개 캔들 먹어도 되고, 손절여기, 진입여기, 1, 2, 3, 익절여기. 이러면 여기서 한 번, 여기까지 한 번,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 두 번만 먹어도 누적 수익 10%예요. 이러려고 선물 투자를 하는 겁니다. 두 번 손절 나갔을 때 5%, 10%. 정직한 자리였죠. 여기 계속 retest 계속 오잖아요. 이 자리 맥점에서 다 배운 자리잖아요. 저희 제자반 1기 강의에서 다 배운 것들입니다.
이렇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만약 뭐 추세 전환 맥점이나 그러면 추세 컨펌 맥점이나 추세선 쓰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 자세히 배우고 싶으시면 제자반 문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더보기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제자반에서 공부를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